이십칠일부터 식당에 갈 때 큐알 형태 백신 카드만 허용. 앞으로 비씨주에서 식당과 일부 실내 행사 장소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큐알 방식의 백신 카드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비씨주 정부는 지난 십삼일부터 식당이나 유료 실내 운동 경기, 콘서트, 극장 등을 입장할 때 반드시 백신 접종 확인서 제시 의무화를 시행했습니다. 주정부는 큐알코드로 된 백신카드 전면 시행에 앞서 이십육일까지는 접종 확인서와 같은 다른 백신 접종 증명서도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는 유예기간을 주었습니다. 이십칠일이 되면서 이제 더 이상 다른 백신 접종 증명서는 인정이 되지 않고 오직 큐알코드로 된 백신카드만 인정이 됩니다. 이에 따라 백신카드 발급 사이트에서 캡처받은 큐알코드를 휴대기기에 저장하거나 프린트해서 지니고 다녀야 합니다. 또 이와 동시에 백신카드의 이름과 본인을 확인하기 위해 정부에서 발급한 신분증도 함께 제시해야 합니다. 현재는 일 차 접종을 한 경우에도 백신카드 제시 의무화된 장소에 입장할 수 있지만 다음 달 이십사일부터는 백신 접종 완료 후 칠 일이 경과해야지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식품점이나 금융기관, 일반 소매점, 호텔 등에 입장할 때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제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편 백신카드 도입과 공무원, 의료 관련 종사자에 대한 백신 접종 의무화에 반대하는 시위도 과격해지고 있어 백신 접종에 대한 양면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씨 주정부를 비롯해 연방정부나 다른 타주 정부들이 의료기관이나 학교, 공공기관 등에서 백신 접종 반대 시위를 하는 것에 대해 강력한 제재를 취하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